안녕하세요. 김샘의 행복한 공동체 이야기 행복지기 김샘입니다. 오늘은 고전 중에 고전인 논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논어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 중국 춘추전국 시대에 노나라에 살던 공자와 그 제자들이 질문과 토론 형식으로 주고받은 대화를 기록한 책입니다. 공자 사후 제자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다고 합니다. 고전 중에 고전이라고 했는데요. 이천오백 년 동안 꾸준히 읽혀지고 있는 이유는 논어에 나오는 문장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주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논어 제일 편 학이편입니다. 논어는 총 이십 편으로 되어 있고 편마다 제목을 붙였는데 첫 두 글자를 제목으로 했습니다. 먼저 제일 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일 편 학이편입니다. 학이시습지 불역열호, 학이시습지 불역열호. 먼저 한자풀이를 보면 배울학, 말리을 이, 때시, 익힐습, 갈지, 아닐불, 또역, 기뻐할 열, 어조사호. 우리말 풀이를 보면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라는 뜻입니다.